셋.
어, 도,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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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부리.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예.
아!
네, 네, 시 삼 네, 시 삼. 짜장면이 좋아, 짬뽕이 좋아. 하나, 둘, 셋.
짜장면! 짜장면! 짜장면!
오케이. 성공.
개, 개 나와도 돼.
자, 자, 하나, 둘, 셋.
셋.
야, 뭐, 뭐,
괴로워, 괴롭다.
하나, 둘, 셋.
도, 도, 도.
두모, 두모.
네. 자, 하나, 둘, 셋.
두모의 도.
자, 뭐 한번 먹고.
자, 자, 여기 있었습니다. 도, 개, 걸, 윤, 모 이렇게 하나 하고.
그리고 하나는 나고.
이게 도, 개, 걸, 윤, 모 했죠?
하나는 뭐 나고 그거 그거 나요.
이걸 나요?
그걸 나야지. 그렇지.
예.
당연히. 예, 예.
났습니다.
도 끝났어요. 하나 남은 거예요.
끝났습니다.
예.
예. 우리가
뭐 두 번만
뭐 두 번만 나오면 끝나.
아니야.
뭐 두 번 나오고 걸 나오면 돼.
예. 이용 씨, 뭐, 뭐, 뭐 나오면 된다고요?
뭐 두 번 나오고 그리고 걸, 걸 나오면 돼.
두 개 나오면 돼. 왜?
뭐 두 개. 하나, 둘.
잠- 잠깐만요. 이거 여기서 주문을 외워야 돼. 뭐, 뭐, 뭐 세 번 시작.
뭐, 뭐, 뭐.
예!
자, 고!
자,
만상의 가수 타렌트.
서수남!
눈 위에서 타는 이거 이거 이거
썰매.
생선빵이야 세 글자. 아니 물고
생선빵 또 뭐야? 최민수.
아! 자, 스피드 퀴즈 나갑니다. 자, 제한 시간 일 분, 일 분 동안 아홉 문제 이상 통과를 하셔야 됩니다. 네. 겨울에 관한 문제입니다. 겨울에 관한 문제. 자, 준비됐습니까? 시작!
저기 눈 위에서 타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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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세 글자.
썰매. 아, 스케이팅.
스케이팅?
눈 눈 오케이.
눈썰매.
저 이렇게 길게 타는 거, 길게 눈 위에서 타는 거. 두 개, 어, 옳지. 어, 눈 위에서 싸움하는 거.
눈싸움.
오케이. 저기 이게, 이게 맛있어. 이거 구- 구워서 먹는 건데 네 글자. 구워서 먹는 건데 겨울에 맛있어 이거.
이용 씨.
군고구마.
어우,
자, 이용 씨.
자, 손 손에다 끼는 거.
장갑.
어, 오케이. 목에다 두르는 거.
마 목도리.
어, 어. 저 입에서 위에서 뭐가 나와 추울 때.
입김.
오케이. 저 눈으로 사, 만드는 거.
눈사람.
옳지. 저기 빵인데 생선 빵이야, 세 글자.
생선빵.
아니, 물고 물고기.
붕어빵.
어, 저 빵인데 이렇게 동그랗고 하, 저기 김 나는 거 두 글자.
김빵. 김빵.
아니, 뒤 두 글자. 저 중국 중국 아! 저 중국 중국
아! 일곱 문제. 아!
그렇죠.
자, 갑니다. 개, 개, 요것만 해도 돼. 요것만 해도 돼.
자, 스피드 퀴즈 나갑니다. 시작.
제이 노래 부르는 사람.
자, 김민아 씨.
제이.
이선희. 이선희.
아, 요새 뭐 한국인의 밥상 나오더라. 누구? 타렌트?
아니, 저 유현희 씨.
아, 나 타렌트. 아니 전설의 저, 저 뭐 전원일기에서 저 회장.
최불암.
예. 여기서 여기 이름 뭐요? 여기서 여기 이름 뭐요?
김부자.
옳지. 또 얼굴 이쁜 여자 아까 나왔었지.
혜윤이.
아니 저 저 타렌트.
아.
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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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
뭐요?
내자 내 내자 내자.
선우용어.
어, 요, 요, 예.
선우용어?
자, 만상의 가수. 만상의 가수. 이 어이.
이문세.
자, 여기서 제일 키 큰 사람. 제일 키...
서수남.
어, 이리 와. 저기 왜 또 저 강효실 씨 아들 이름 연기자.
최미수.
최불영 씨 아들.
최불암 씨.
아니야, 저 저 저 최불영 선생 아들.
최민수.
아!
최민수.
아!
아홉 명 뭐 절대 못 맞춰.
자, 우리 또 던져주세요. 자, 던져주세요.
하나, 둘, 셋.
셋.
예.
자, 고! 자, 그러면 스피드 퀴즈. 도개, 걸, 스피드 퀴즈.
스피드 퀴즈.
자,
자, 역시 요령은 똑같습니다.
어.
장미아 씨, 음식에 관한 문제입니다.
네?
음식.
아, 그래?
음식에 관한 거. 시작.
애들이 방학하면 막 빨간 데다가 막 가래떡 묻혀서 막 먹는 거.
아,
세 글자. 오케이. 외국 사람들이 무지무지 좋아하는 거 나물 많이 넣고 밥 넣고 막 이렇게.
비빔밥.
오케이. 그다음에 창자 안에다 뭘 집어넣어가지고.
순대!
오케이. 저기 돼지고기를 막 튀겨. 그래갖고 뭐라 그러죠? 돼지고기.
삼겹살.
어, 어. 돼지고기 튀겨가지고 썰어 먹는 거. 우리 옛날에 무슨 까...
통과. 통과.
통과 없어요.
통과가 없어. 아, 있잖아. 우리 어렸을 때.
애들 좋아하는 거.
애들이 무지무지 좋아하는 거 있잖아. 무슨 돼지고기를 도, 돼지고기를 얇게 썰어가지고 튀겨 튀겨 튀기는 거
돼지고기로 만든 거
비스텍 말고.
말고 그래.
함박스테.
함박스텍 말고. 세 글자, 세 글자.
해주세요.
세 글자.
세 글자.
돼지가스, 돼지가스.
아니 말고 세 글자.
돈가스.
그럼 오케이, 오케이. 아, 나 힘들다. 저 중국집 가면 우리 제일 잘 먹는 거 있잖아.
탕수육.
너, 너, 너.
짜장면. 짜장면.
오케이. 아주 왜 아주 쫄깃쫄깃하고 애들 잘 먹는 거 있잖아요. 두 글자.
쫄면.
아유. 그다음에 왜 왜 우리 새해에 떡국에다가 이거 넣어서 먹는 건.
어. 어. 만두?
어, 국?
만두.
아니 하나 더.
만두국.
오케이.
어.
아유, 나 진짜. 아유, 나 진짜. 아유, 나 환장하겠어. 아유, 나 진짜. 아유, 나 환장하겠어. 아유, 아이고, 아이고.
내가 할게.
오는 뭐야, 오. 아니, 아니.
네. 오 분이었어.
아유, 힘들어.
우리 남성현 선생님한테 오므라이스 이런 거만 걸릴 때 돈가스.
아, 그래.
다시 한번 다시. 예, 자, 다 이긴 건데 왜 이걸 하라고 그러는지 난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이 스피드 퀴즈 이거 통과하면 이기는 겁니다.
네, 스피드 아홉 문제.
깨끗하게 이기는 동물입니다, 동물.
네.
선생님 잘 보이시죠?
예, 예.
네, 동물.
자, 시작.
자, 큰 거 소수랑 같이 생긴 저 기름.
기린.
예.
뱀.
옳지. 금년이 무슨 해?
용, 용.
옳지.
아, 좋다.
이거
예, 예.
함.
깡,
토끼.
아, 아까 저기서 뭐라고 그랬지?
아마.
옳지. 여기 저 머리 이렇게 풀어치고.
사자.
옳지.
어, 좋아, 좋아.
왜 조금만 개처럼 생겼는데 아주 싸가지가 없어. 수십 명이 막 달라들어서 남의 고기를. 그 아프리카 초원에 있는 거 개처럼 생긴 거. 아, 아이고 막 시끄러워.
가재.
가재. 시끄러워.
하이에나.
그렇지.
아, 예.
저기 딱 하면 냄새 지독한 거.
스컹크.
어. 그래서 이런 여자를 이거 갖다 우리 아주 싸가지 없는 여자. 아홉 개 달린 꼬리.
여우.
옳지.
네.
박김치와 오글게 어, 상품 획득했습니다.
양보의 마음.
그렇죠. 네.
남성남이 선배님 때문에 안 돼. 뭐.
아니, 나 때문에 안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짝꿍이 탓이야.
우리 남성 남성 설 내가 닮아가지고 이렇게 더듬어. 두 분도 <clears throat> 금년 한 해는 물론 내년까지 건강하게 활동 많이 하시는 걸 봤으면 좋겠고요.
아, 맞아요.
우리랑 같이 이렇게 게임을 할 수 있었다는 아주 영광을 베풀어줘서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또 선물 또 있습니다.
예, 예.
어, 저희가 아끼고 아낀 흑돼지 고기.
음.
농가에 사육하던 재래 흑돼지로서 빛깔이 붉고 육질이 쫄깃하며 아주 담백한 맛입니다.
담백하죠.
흑돼지는 오늘 저 전설 중에 전설이신 남철 남성남 선생님께
진짜 전설이시죠. 드리겠습니다.
만승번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